안녕하세요, 픽몬스터입니다. 어제 추천드렸던 챔피언스리그 8강 2경기 경기 예측 모두 성공했고 가족방 공유 조합 역시 성공했습니다. 보통 1차전 경기가 2차전에 비해 예측이 어려운데 좋은 결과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개인적으로 1차전 경기 영상을 보고 예측할 수 있는 2차전 경기 적중률이 더 높은 편인데 구독해주셔서 2차전 경기 분석 영상도 받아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어제의 좋은 기운 이어서 오늘 챔스 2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파리생제르맹과 바르셀로나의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파리생제르맹을 이끌고 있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과거 14-15 시즌 자신이 이끌며 트레블을 달성했던 친정팀과 8강에서 맞붙습니다. 사실 파리생제르맹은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크게 기대가 되었던 팀은 아니었던 게 메시와 네이마르가 떠나면서 대대적인 리빌딩에 나섰던 팀이고 조별리그에서 죽음의 조에 속하면서 충분히 토너먼트 탈락까지 예상이 되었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극적으로 F조에서 2위로 토너먼트 진출에 성공했으며 16강에서 레알 소시에다드를 만나 합계 스코어 4대1로 승리하며 8강 진출에 성공했고 이번 시즌 파리에서 마지막 시즌이 될 것으로 보이는 킬리안 음바페가 16강에서만 3골을 기록하는 맹활약이 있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과거 바르셀로나와 스페인 대표팀에서도 사용했던 익숙한 4-3-3 포메이션을 파리생제르맹에서도 주로 사용하는 모습인데 지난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16강 2차전에선 우스만 뎀벨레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하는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물론 중앙보다 오른쪽 측면으로 빠지는 움직임이 많았지만 중앙에서 뎀벨레 특유의 양발 드리블을 통한 돌파력과 킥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정확한 롱패스와 간간히 나오는 창의적인 패스들은 꽤나 인상적이었던 경기였습니다. 단점은 체력이 좋지 않은 선수라 후반전 금방 지치는 모습이 보였고 턴오버는 뎀벨레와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꽤나 리스크 있는 전술로 아마 이번 바르샤와의 경기에선 큰 모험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난 조별리그 뉴캐슬전에서도 루이스 엔리케는 4-2-4 포메이션으로 변화를 주었다가 중앙이 텅텅 비어버리게 되면서 4대1 대패를 당했던 파리인데 과연 루이스 엔리케가 이번 8강에선 또 어떠한 변화를 줄 것인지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시즌 초반 엔리케 감독의 파리는 2연속 무승부로 시즌을 출발했었을 정도로 좋지 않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어느 정도 전술의 안정감이 생겼고 리그앙에선 현재 2위와 승점 10점 차이로 리그 단독 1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공식전 27경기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라리가 팀들은 이번 8강 1차전을 앞두고 다른 리그 팀들에 비해 일정적으로 크게 이득을 봤는데 다른 리그 팀들은 3월 A매치 브레이크 이후 7일 동안 무려 3경기를 치르고 온 반면 라리가 팀들은 한 경기만 치르고 왔습니다. 또한 이번 1차전을 앞두고 프랭키 데용과 페드리가 훈련 세션에 복귀했는데 페드리는 아직 경기 핏이 완벽하진 않지만 대신 프랭키 데용이 선발로 출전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지난 코파델레이 8강에서 빌바오에게 탈락하고 다음 리그 일정이었던 비야레알전에 충격적인 3대5 패배를 기록한 다음 차비 감독이 이번 시즌을 끝으로 사임 의사를 밝힐 때만 하더라도 바르샤의 미래는 어두웠지만 이후 바르샤는 지난 11경기에서 8승 3무 0패로 무패를 기록 중이며 나폴리와의 16강에서도 프랭키 데용, 가비, 페드리 등 많은 선수가 이탈한 부상 병동에서도 합계 스코어 4대2로 8강 진출에 성공했는데 저는 이 상승세의 주역을 라마시아 출신의 2007년생 센터백 파우 쿠바르시의 등장이 매우 결정적이었다고 봅니다. 이번 시즌 처음으로 1군 팀을 컷된 어린 수비수라는 것을 믿기 어려울 정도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모습으로 최근 바르샤는 공식전 8경기에서 단 30점만을 허용하고 있으며 수비에서 안정감을 찾은 것은 물론이고 쿠바르시의 간간히 나오는 날카로운 롱패스 한 번으로 결정적인 기회를 장면을 만드는 장면들도 꽤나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바르샤는 지난 비야레알전 패배 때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어두웠던 분위기를 최근 11경기 무패 및 4연승을 기록하며 winning mentality가 완전히 살아난 부분은 이번 8강 1차전을 앞두고 매우 고무적입니다. 정리해보자면 파리가 2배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얘기해보자면 첫 번째로 하키미가 카드 누적 징계로 1차전 결장하는 부분인데 직전 클레르몽 경기에서 노르디 무키엘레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현재 하키미를 대체할 전문 라이트백 자원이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자이르 에메리가 오른쪽 풀백으로 출장하게 될 텐데 지난 스타르겐전에서 허벅지 부상으로 교체되었던 자이르 에메리는 다행히 경미했던 부상으로 직전 경기 쉬고 이번 경기에 출전은 가능하겠지만 아시다시피 자이르 에메리는 이번 시즌 루이스 엔리케의 4-3-3 포메이션의 핵심적인 미드필더라는 점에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 3월 A매치 브레이크 이후 3일 간격으로 연속해서 4경기를 치러야 하는 파리인데 바르셀로나에 비해 체력적으로 열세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며 최근 흐름이 좋은 바르샤가 원정이지만 충분히 무승부 이상을 기록할 수 있는 경기라 생각되기에 역배당을 받은 바르셀로나의 플러스 0.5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립니다.